고. 자, 게임이고요. 철렁과 덕통사고 그리고 웨스커 깨어난 자각을 이용한 총구 플레이입니다. 궁금해하셨을 건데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는 그 나라 hiding 인원이 지금 2명 있어가지고 핵쟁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성공, 아, 제발 아니길. 통과 안 됐고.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과연? 감히 총구는 이런 부분이 너무 아쉬워. 오케이. 한 대. 일단 타격은 때렸어요. 이 이후. 아, 일단 안 되네. 큰 구간에서 너무 약해. 여기를 통과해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판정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. 좋았다. Yes. Nice. 자, 일단 장전하고 나서 그 다음 들어요. 깨어난 자각. 덕통. 아무도 없네. 그럴 리는 없는데. 이상하다. 나이스. 너무 좋고요. 한 번 더 덕통 각을 잴 수 있거든요. 괜찮을 것 같아. 네. Yes. 덕통 살짝 남았고. 한 대. 안 되나? 쿨이 원래 이렇게 길었었나? 아, 아깝다. 나 철렁 이득 봤어. 괜찮아. 얘 깨어난 자각이죠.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아, 아깝다. 얘 잘하네, 근데. 괜찮네.
괜찮네요. 이 친구 잘하네. 오케이. 바로 들어주고. 일단 덕통은 터뜨려요. 위치를 봐야 됩니다. 20m 안에 있는 생존자들이 다 보여요. 봤다. 괜찮다. 나이스. 나이스. 너무 좋아요. Yes! 쿨! 바로 또 걸어주고. 난리 났다 지금. 삐약! 깨어난 자각이 이걸 정말 많이 보고 있죠. 제가 보기에는 이게 28m 정도 됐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아요. 20m가 너무 아쉽다. 어? 구출했는데 이거 에이다인가? 에이다구나. Yes. 에이다 구해버리면 어쩔 수 없지 뭐. 잘 들어. 자, 에이다는 일단 덕통 걸렸어요. 굳이 에이다를 쫓을 필요는 없습니다. 저기 어차피 있네. 예. 발전기 돌린 소리 일단 들렸고. 아, 미칠 줄 알았는데 아니네. 됐다. 끝내자. Very good. 아, 좋아요. 이게 지금 제작진이 의도한 깨어난 자각 플레이가 아닐까. 저기? 저 보이죠? 바로 잡으면 됩니다. 그냥 게임 세트이에요. 아, 이건 내 손 좌. 여러분이었으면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. 제 손이래요. 어쩔 수 없어. 분명히 난 저 때렸다 생각했었는데 그게 안 되네.
너불량하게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습긴 하맨.
<laughs> 너무 그건 인정이지. 아니 그래도 총구로 이 플레이하는 이 낭만, 로망, 에? 있지 않습니까? 총구로 이기는 그 재미 있지 않습니까? 두 명 다 했어요. 깨어난 자각이라는 퍽을 알려나 사람들이? 한 명 어디 갔어? 오케이. 아니 한 명 어디 갔어? 아 저기 있었네. 아 나 아직고요. 무섭지? 호재? 자각으로 한번 봐볼까? 그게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? 한번 봐보자. 와, 안 보여. 그러면 캐비넷 안에 들어갔다는 건데? 아무리 봐도 캐비넷 안에 들어갔다는 거죠. 다시 걸자. 안 보여. 아오지? 이거 말이 안 되는데. 밑에 캐비넷? 아오지인가? 아오지 위치가 딱, 여기 다 이런. 오케이. 봤어요. 무비 안 쳤네? 한 대!
Yes! GG. Nice! 아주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깨어난 자각을 이용한 덕통사고 총구, 예, all kill 만들어냈어요. 너스였으면 정말 강하게 쓸 수 있었을 것 같긴 한데, 예, 총구도 나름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에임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나이스였어요. GG. 여기 위가 생각보다 잘 안 뚫린다. 아까 이쪽에 쏴보니까, 이게 안 뚫리네요. 그냥 잘못 쏜 게 아니라 이 정도 각에서 쏴야 되네. 아, 이 정도 각, 이게, 붙어서 쏘는 건 안 되네요. GG. 좋았습니다. 요즘 메타퍽이요? <laughs> 아니요, 요즘 메타퍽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재밌지 않습니까? 뭐야 이건. 예, 17,000, 12,000, 11,000, 6,000, 28,286으로 총구 깨어난 자각 all kill 플레이 만들어냈습니다. GG. 예. 일단은 제가 요번에 쓴 퍽은 동요와 깨어난 자각이었습니다. 예, 동요 같은 경우에는 들었을 때 공포 범위가 증가돼가지고 덕통사고랑 시너지 이렇게 해요. 덕통사고는 공포 범위 내에 있는 생존자들이 전부 다 약점 노출 상태가 되는 건데, 이 동요로 묻히고 나서 덕통을, 그 다음에 이제 깨어난 자각을 이용해가지고 주위에 있는 20m 안에 있는 생존자들을 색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눕혀버리는 그런 세팅이었습니다. 아무튼 좋았습니다. 나이스.